I am not ready for preaching for English, so I give for Bible, so you can read this Bible verse. Today I'm gonna preaching through this Bible, verse 1 through 7. So why I'm preaching Korean, just you read that, then God help you, you understand. <laughs> Okay? 지난주까지 우리들이 기독교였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에서 교인들과 관계에 어떻게 해야 된다? 특별히 교인들과 관계는 열심으로, 열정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으라, 그렇게 이야기했는 거 기억하시죠? 믿지 않는 사람들과 관계도 우리 믿지 않는 사람을 보면서 아이 저 사람들 뭐 무식하다니, 그 사람들을 없이 여기지 말고 그 사람들 보면서 그 사람들 마음을 보면서 할 수만 있으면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에게 대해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우리가 접근해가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랬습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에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믿지 않는 사람들이 행하는 것 가운데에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믿음 가운데에 그들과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아량을 가져가지고 그들과 접근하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로마서 13장에 여러분들은 미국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에 미국에 살면서 미국의 법에 저축돼 가지고 어려움 당하는 그런 일 없이 정말 미국 법에 의해서 잘 사신 여러분인 걸 알고 해서 오늘 이 말씀 그렇게 깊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우리가 교인이라고 그래서 교인들만 우리가 관계하고, 또한 교인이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만 순종하면서 살아가지고 세상의 법이 있고 세상의 권세가 있고 한데 그 세상 법에 우리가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고 살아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혹자는 우리 믿는 사람은 빌립보서 보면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 혹자는 예수님께서 나는 이 땅에 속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법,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만 살지 누구에게도 간섭을 받지 않는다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운동생활, 그러니까 이 나라의 법에 저축받기를 원하지 않아서 운동생활을 하는 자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크리스찬이고 하나님의 자녀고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 이 나라, 우리가 속한 나라의 법이 있는데 그 법에도 순복하고 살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만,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 향한 마음만 가지고 살지 세상의 어떤 권세, 세상 법 이런 거 아무 관심 없이 우리가 산다 이래서는 안 되고, 이 세상 법에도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하면서 살면서 나아가서 하나님 뜻하신 바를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의 이 말씀을 듣기 전에 이 세상 권세, 다시 말해서 우리가 미국 사니까 뭐 대통령을, 주지사, 뭐 검찰, 경찰 이런 권세 가진 자들이 우리 교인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악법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가지고 우리에게 행하라 그러면서 압력을 가할 때에, 이럴 때는 과연 우리 믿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에 성경에는 두 가지로 우리에게 설명을 해요. 악덕, 다시 말해서 권세 가진 왕이라든지 대통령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대로 백성을 사랑하고 백성을 아끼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법으로 다스릴 때에 그 법에 순종하고 복종하겠지만, 하나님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백성을 다스리지 않고 백성에게 행하지 않을 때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런 악법을 우리에게 강요하는 그런 권세에게 우리가 어떤 모양이든지 변동하기를, 그런 법으로 우리를 압박하지 말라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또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악한 삶을 살 때에, 백성들이 너무나 너무나 악한 삶을 살 때에 그 악한 사람을, 백성들을 처벌하기 위해서 악한 왕을 에게 권세를 줘서 그 악한 왕으로 통해 가지고 악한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법도 있다 그럽니다. 범죄하는 백성들에게 독재자를 하나님께서 세워가지고 그 독재자로 통해서 백성들에게 아픔 주는 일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양은 다 지나간 과거의 일이고 오늘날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민주체제로 통해서 정권이 교체됩니다. 대통령은 우리가 선거로 통해 가지고 대통령을 갈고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국민의 투표에 어떤 뭐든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투표해서 대통령을 우리가 삼을 것이고, 만일 결정되면, 대통령이 결정되면 이것이 하나님 뜻에 의해서 대통령이 됐다고 봐서 그 통치하는 데에 순종해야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가지고 모든 권세, 그러니까 대통령이라든지 왕이라든지 주지사라든지 경찰관이라든지 이런 권세 가진 자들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통해서 어떤 모양으로 그가 대통령이 됐든지 혹은 국무장관이 됐든지 어떤 다스리는 사람이 됐을 때에 하나님이 결과적으로 그들에게 그런 위치에 앉게끔 하셨다 하는 것이 오늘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 역사하셔가지고 그를 권세 있는 자리에 왕이라든지 대통령이라든지 총리라든지 그런 자리에 앉게 하시고 그를 이용해가지고 하나님 뜻을 이 세상에 나타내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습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그들, 안타까워 안타까워 살고 있는 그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크신 손길로 그들을 건져내시고, 그들을 또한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40년 동안 정말 먹이고 입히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크신 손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직접 그들을 다스리고 그들을 양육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로 통해서 요구하는 것이, 우리가 볼 때 다른 나라에는 왕이 있어가지고 왕으로 통해서 백성들이 보호받고 왕으로 통해서 적군들이 올 때에 적군을 물리치고 하니까 우리도 왕이 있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우리도 왕을 선택해가지고 왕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를 받자, 이런 말을 했을 때 사무엘이 선지자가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크신 손으로 우리 민족을 이렇게 다스리고 하는데 너희들 하나님을 반역해가지고 하나님을 싫어해서 하나님 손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왕을 세워달라, 이런 말이 어딨나. 그러면서 사무엘이 대노해서 백성들에게 막 나무랍니다. 이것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이리 오너라. 백성들이 왕을 원하는 것은 나의 지배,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 원하지 않아서 그들을 요구하는 일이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그 백성들이 요구하니까 왕을 선택해가지고 왕을 세워라. 그러면 그 왕으로 통해서 왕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민족을 다스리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왕이 서게 되고, 그 왕이 이제 정치를 할 때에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 기름 부어주신 것을 알고 그 왕은 권세 잡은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권세를 잡았으니까, 내가 왕이 되었으니까 백성들을 다스릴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고 선한 방법으로 다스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그래서 통치자, 정치하는 자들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이 권세를 잡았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 땅에 살면서 대통령이 권세를 잡아서 이 나라를 다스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건대 하나님 뜻하신 바 계셔가지고 국민이 투표해가지고 대통령 됐겠지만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역사로 말미암아 지금 오바마 대통령을 대통령 되게 했겠으니까, 그러면 오바마는 이제 자기가 통치할 때에 성경에 손을 얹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백성을 다스리겠다고 서약하면서 통치를 하고 있는 그런 단계니까, 오늘 우리 믿는 기독교인은 그 대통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대통령이 됐다, 하나님이 보살핌으로 통해서 대통령이 됐다 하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를 여러분 늘 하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이제 정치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에 의해서 정치하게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도와주십시오. 오바마를 통해서 우리 민족이 잘 살게끔 하나님 뜻대로 다스릴 수 있게끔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런 모양으로 여러분 기도하면서 살아야 된다. 또한 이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리를 주시고 권세를 나타내게 했던 것을 보니까 하나님의 일꾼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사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라, 하나님의 일꾼이 일을 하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은 그 일꾼, 권세 가진 자, 대통령, 국무총리 이런 권세 잡은 자에게 순복하고 그 법에 우리가 순종해서 살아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어가지고 하나님 뜻을 나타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아나 그럴 때 오늘 본문 보니까 그 세운 왕은 선한 일을 하는 것을 장려하고 악한 일을 하는 백성이 있을 때 그를 징벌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 보고 오늘 성경 말씀은 네가 권세 잡은 자로부터 두려움에서 빠지게끔 원하면은 네가 선한 일을 하라. 올바른 일을 하라. 그래 하면 어떤 권세 가진 자들이라도 우리를 보호하지, 우리를 어떤 뭐 이제 괴롭히고 안타까움을 주는 일이 없다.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뜻에 의거해서 권세 받은 자가 하나님 뜻대로 다스리는 것을 알면서 그에 순복해서 말에 순종하고 이렇게 할 때에 오늘 우리 삶에서 평화가 오고 화평이 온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에 살면서 미국 법을 지켰기 때문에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혜택을 주심을 통해서 여러분 미국 사실 때 잘 사시죠? 얼마나 자유스럽게 얼마나 편안하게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많은 일을 마음껏 하면서 어떤 특별한 구속을 받지 않으면서 자유스럽게 우리가 이렇게 기쁨으로 살 수 있는 이런 모든 것은 통치하는 자들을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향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 혜택으로 여러분들은 잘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우리에게 만일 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내가 형벌을 받는다. 내가 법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어떤 구속을 당한다. 이래가지고 법을 지키지 말고 양심으로 그 법을 지키라. 이 말은 우리 스스로 우리가 자진해서 법을 지키라. 여러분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미국에서 사시면서 일을 해서 벌을 때는 세금을 내야 됩니다. 또 미국에 살면서 자녀들을 키울 때에 교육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자녀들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교육을 시키는 그런 일을 책임지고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또 국가의 국방 의무라든지 국가의 여러 가지 의무 이런 것들을 여러분 스스로 지킬 때에 이로 인해서 여러분 삶에서 평화가 온다 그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의 일꾼, 통치자는, 대통령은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 뜻에 의해서 우리를 다스린다 그럽니다. 그래서 본문에 의해서 통치자들은, 대통령은 하나님께서 뜻하셔가지고 하나님 은혜로 그 자리에 대통령직에 있는 것을 깨닫기를 원하고, 대통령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대로 백성을 다스리게 있게끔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그 통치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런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시는 은혜에 따라서 통치를 해야 된다. 바른 정치는 어떤 것이냐? 오늘 성경에 바른 정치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정치하는 것이다. 이것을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백성인 우리는 정치하는 사람이, 권세 잡은 자들이 하나님 뜻대로 다스릴 수 있게끔 우리가 늘 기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국 땅에 살면서 그 법이 있습니다. 그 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억압당하고 고통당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법으로 통해서 통치자들의 귀한 통치로 통해서 우리가 자유롭고 보호받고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들이 됩니다. 정치 그럴 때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왕이 된 자가 하나님 가르침에 따라서 우리에게 인도함으로 통해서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아끼고 우리의 귀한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통치자들로 통해서 그들이 통치할 때에 저희들 순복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다스리는 그 법에 의해서 저희들 살 수 있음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미국이란 이 나라에서 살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주시는 지혜 가운데 정치함으로 통해서 우리가 바른 혜택을 받으면서 이 땅의 삶으로 통해서 지금까지 누렸던 자유와 평화와 화평에 대해서 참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우리가 부지런하게 더욱더욱 우리 정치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함과 동시에 우리 모든 가족도 이웃들이 편안을 위해서 기도 열심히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92장 일어서셔가지고 부린 후에 축도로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둠 속이 아닐함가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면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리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모이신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특별히 한국말로 설교했을 때에 듣지 못하는 그 젊은 청년들, But he read that Bible. So please, Heavenly Father, help for him. Holy Spirit, help for him understand about today's message. Good for his life obedient these powers. 다시 한번 여기 모이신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을 가지면서 성령님의 도움으로 살게 되기를 원하는 마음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